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요즘도 가끔 전화 옵니다. 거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전라북도 완주군입니다. 저는 경상도 사람입니다. 가까우면 오시겠다고 하셔서, 예, 그럴 줄 알고 제가 미리 말씀 드렸죠. 예. 오늘 또 시작합니다. 오늘만 참으면 이제 오늘이 절정인 것 같습니다. 참으면 이제 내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겠죠. 자, 이거 퍼플레이디 분갈이 해놨더니 멋지네요. 예, 안에 물 쫙 들고 잘 생겼습니다. 8,000원이네요. 예. 예. 좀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요거 퍼플레이디 오늘 7,000원 갑시다. 7,000원. 예, 7,000원. 여름인데 7,000원. 예, 얘 있잖아요. 묵둥이 마디바인데 제가 분갈이를 다시 싹 해줬어요. 뿌리를 튼튼하게 내렸네요. 이야, 예, 이 마디바 진짜 사이즈도 좋고 엄청 멋져요. 예, 요거 5,000원 갑시다. 예, 5,000원 갑시다. 예, 특가입니다. 예, 여름 특가라서 이거 지금 여름 지나면 다시 올라갑니다. 가격이 원래 자기 자리로. 받아보시면 깜놀합니다. 5,000원 주고 이 묵둥이를 어디 가서 이렇게 큰 아이 구입하기 힘듭니다. 요거, 예, 예, 끝내줍니다. 와, 뿌리 잘 내렸네요. 네, 할로윈 철화 멋집니다. 와우. 야, 그동안에 진짜 잎상 짧아지고 쫀쫀해졌죠. 예, 대품으로 키우면 난리 납니다. 할로윈 철화 3,500원. 야, 예, 생얼도 있고, 예, 요 두 아이가 있는데요. 우와, 그 사이에, 이야, 진짜 이쁘네요. 3,500원입니다. 가격 진짜 착합니다. 와우. 예, 살루가 비싼데 계속 계속 3,000원입니다. 와, 예, 짱짱한 여름을 잘 지내가고 있죠. 예, 이 정도면 이제 여름은 다 이겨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멋집니다. 살루, 예, 3,000원입니다. 야, 착한 가격. 야우. 네, 물을 안 줘도 지금 습 먹고, 예, 날라다니는 비 먹고, 하비비. 야, 예, 완전히 무거죠. 예, 색감, 예, 끝내줍니다. 예, 얼마나 지금 끝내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이날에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으니 난리죠. 예, 하비비 12,000원 가겠습니다.
하비비도 12,000원 가겠습니다. 오호, 네. 와, 가르시아. 와, 색깔 진짜 이뻐지고 있네요. 오, 예, 대박입니다. 이야, 아, 요렇게 되구나. 4,000원입니다. 오, 예. 언니들이 어디 있지 싶은데. 아, 예. 가르시아는 못 찾았고요. 예, 명품창 베로니카를, 예, 찾았습니다. 와, 그 사이에 짱짱, 예, 쫀쫀해졌네. 그죠? 근육질로 바뀌었죠? 오, 예. 이야, 베로니카 12,000원입니다. 와, 요건 분갈이 돼 있네요. 예, 물이 고프네. 가장자리로, 예, 소주컵 한 병 정도로 주면 되겠습니다. 베로니카 12,000원입니다. 와, 선풍기 바람 시원하다. 아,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와, 목둥이 편하죠? 얘도 분갈이 돼 있네요. 예, 분갈이 돼 있고 자리 잘 잡으면 밑에 하엽이 이렇게 집니다. 예, 요게 이제 자리 잘 잡았다는 뜻입니다. 흔들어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갈이 해놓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예, 요렇게 해서 딱 두면 하엽이 요렇게 해서 바짝 되면 자리 잘 잡고 잘 크고 있다는 뜻입니다. 고급지죠? 얘도 목 마르지 마요. 가장자리에 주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요 생장점 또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예, 뭐 버텨낼 수 있습니다. 자, 로제입니다. 로제. 와, 여기서도 물이 진짜 잘 드네요. 사이즈가 엄청, 예, 여름이라고 뭐 죽어가는 아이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잘 성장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야, 얘는 한 명도, 예, 간 아이가 없네요. 로제가 튼튼합니다. 로제스타가 있고 로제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아우, 이거 엄청 색깔 이쁘시거든요. 저 묵둥이 언니들도 진짜 고급진데 요거 5,000원입니다. 예, 와, 짱입니다. 예, 사이즈 좋습니다. 네, 비경 젤리입니다. 비경 젤리는 정말 핑크핑크하게 됐다가 사이즈 진짜 크죠? 예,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됐다가 안에 젤리가 되는데 젤리부터 먼저 되고 있네요. 예, 가격 너무 착해요. 가격이 진짜 착하고 너무 잘 컸네요. 예, 진짜 건강합니다. 와, 예. 요거는, 이거는, 예, 이 가격이, 이게 애기 때 가격이거든요. 예, 애기 때 가격. 진짜 멋져요. 예, 큽니다. 야. 자, 갑자기 또 마리아 금으로 갑니다. 와, 야, 이거 끝내줍니다. 와, 너무 멋진데요. 분갈이 다 돼 있고요. 요거는, 예, 마리아 금이 종류가 다양하거든요. 얘는 진짜 고급진 그 금만 취급하는 그 마리아 금에서 나오는 그런 금입니다. 와, 특이하게 금이, 예, 그렇게 금 보기가 힘들더니 크니까 완전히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마리아금 25,000원입니다. 아, 예. 네, 파티레드 3반금입니다. 얘가 지금 초록초록하지만 엄청 묵둥이고요. 예, 이제 금이 나오는데 이게 후발금인가 봅니다. 한참을 기다려야 되네요. 한참을 기다려야 돼. 예. 와, 얘 키우는데 진짜 몇 년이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아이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다는 거 봐주시고 넘어갑니다. 네, 아이들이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새잎들이 나와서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죠. 와, 홍공작입니다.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여름이 가고 있다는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 예, 제가 어제도 라이브 하고 싶었는데 하면은 또 약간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최대한 몸을 사리고 있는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몸을 컨디션을 봐가면서 하는 거라 어제 꼭 하고 싶다 아침에는 그랬는데 저녁 되니까 영 컨디션이 좀 그래서 했는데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아이들 보고 있으면 신이 납니다. 새잎들이 나와서 물이 들기 시작하잖아요. 홍공작이 인디안 핑크 같은 그런 색깔이 물드는데 정말 이쁘잖아요. 5,000원입니다. 예, 예, 사과꽃도 5,000원입니다. 아이들이, 예, 참하게 잘 생겼죠. 싱그럽죠. 예, 빨갛게 됩니다. <laughs> 지금은 초록초록하지만 빨갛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 예, 실망하지 마시고 키우다 보면 빨갛게 됩니다. 지금 봐도 이쁘잖아요. 풋사과라고 보시면 되죠, 뭐. 그죠? 요거 888 마리아 금인데요. 이거 지금 분갈이 이렇게 해놔도 괜찮잖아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다른 친구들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얘가 좀 유전자적으로 좀 건강한 아이인가 봐요. 잘 버티고 있습니다. 888 마리아금 12,000원입니다. 쫙 펼쳐져서 멋집니다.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물 뭐 한 보름 동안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블루마린 짱짱 묵은 블루마린. 예, 색감이 진짜 이쁘거든요. 예, 예, 요거 12,000원 갑니다. 예. 짱짱 묵어서 요거 지금 대품 몰골 한 개만 있는 아이들이 얘 가격인가 얘보다 더 비싼가 그런데 착한 가격이네요. 이 아이는. 예, 원종 패션입니다. 예. 분갈이 돼 있고요. 예, 요 하엽 있는 거는 자리 잘 잡았다는 뜻입니다. 완전 묵둥이 편하죠. 짱짱하게. 예, 끝내줍니다. 15,000원인데요. 가격도 너무 착해요. 요 아이 요렇게 하면 가격이 꽤나, 오, 애기까지 있다요. 애기를 그때 있을 때 내놨었나 본데 잘 나오고 있네요. 예, 엉덩이 들고, 예, 원종 패션 15,000원입니다.
네, 주피터 2두가 하나 있더라고요. 농장에. 지금 먹이 좀 많은데 정말 묵둥입니다. 요거 그때 17,000원 같죠? 예, 멋져요. 짱입니다. 예, 주피터 외두가 저기에 있는데 한번 볼까요? 요거는 17,000원이고요. 네, 외두는 13,000원입니다. 아, 왕대품이죠. 예, 이 정도 가격이면 이거 지금 여름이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자꾸 말씀드립니다. 여름이라서 그런데 이제 본래 돌아가면 얘도 2만원 하고요. 쟤는 2만원보다 훨씬 더 비싸집니다. 예, 지금 여름이라서 그렇습니다. 예, 한 8월 15일까지 다음 주까지, 예, 언제까지 그렇게 해 주실 줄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갑니다. 자, 맥라이징 또 2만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예, 요 아이만 가야 되겠습니다. 옆에 아이를 모르고, 야, 삼두 다 가자 했는데 와서 보니까 흉터가 좀 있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좀 이쁘게 키워가지고 그래서 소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맥라이징 단품으로, 예, 2만원짜리 15,000원 가겠습니다. 예, 14cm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연느를 제가 외두를 찾으러 갔더니 외두가 제가, 예, 이쁜 아이들 다 빼갖고 와서 요에 군생밖에 없더라고요. 군생이 더 좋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군생으로 데려왔는데 너무 잘생겼어요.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예, 오, 예, 너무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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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에 가자 하고 데려갔습니다. 우리 연느 군생 10,000원입니다. 분또 흰분에 심겨져 있으니까 더 매력적이네요. 네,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요 아직 가장자리에 물이 덜 먹어서 그런데 물 먹으면 환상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쫀쫀한 아이가 없습니다. 묵둥이가 표가 나죠. 예, 이거 머큐리 요렇게 생긴 아이는 예, 제가 이따가 제 거 한번, 예, 먼저 왔는 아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 가격 할인해서 12,000원입니다. 할인해서 12,000원이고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예, 나오는 머큐리는 이 머큐리도 이쁘죠? 예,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요 스타일이 원하시면 요 스타일로 하셔도 되고요. 요거는 B, 앞에 거는 A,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괜찮죠. 요것도 괜찮은데 보통 요렇게 나온다고요. 네, 머큐리 두 종류 있습니다. 쉐리. 오늘 새벽에도 잠깐 소나기가 스쳐 지나갔나 봐요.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있죠. 쉐리 12,000원입니다. 와, 왕대품이네. 왕대품. 야, 키스미는 저번에 쪼글쪼글 했는데, 이야, 얘는 가격대가 바뀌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와, 진짜 진짜 멋집니다. 키스미.
요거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제이드스타 금, 예, 사정상 시집을 못 갔습니다. 예, 사정이 생겨가지고, 예, 분갈이 다 돼 있고요. 예, 그대로 키우시면 되고, 예, 완전 묵둥인데 진짜 멋지죠? 예, 와, 예, 요거 2만원, 2만원짜리 15,000원 갑니다. 2만원짜리 15,000원 단품입니다. 2만원짜리 15,000원입니다. 자, 이거 백야입니다. 백야. 와, 얘도 묵둥이, 묵둥이. 네, 끝내주죠. 예. 와, 요거는 2만원 갑니다. 25,000원짜리 2만원 갑니다. 엄청 무겁고요. 예, 색감이 지금 물이 들려가고 있죠. 어우, 끝내줍니다요. 예. 자, 2만원 가겠습니다. 2만원. 자, 이 백야 진짜 잘생겼죠? 예. 외두 요 아이는 15,000원 갑니다. 잘생긴, 예, 외두 15,000원 갑니다. 환엽 백야입니다. 와, 분갈이 돼 있고요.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거의 뭐 반 노숙, 예, 노숙이지, 이 정도면. 예, 그렇습니다. 자, 요 아이는 누구냐면 선라이즈 금입니다. 17,000원이네요. 예, 이쁘게, 이쁘게 색감이, 예, 이쁩니다. 어쨌든, 예, 꽃이죠. 여름 지나가는 길목에 이쁜 아이들 꽃처럼 보시고 꽃보다 이쁜 다육이 오늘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키핑장 아닌 키핑장이 되어 있는데, 예, 요렇게 해서 아이들이 얼굴을 잘 맞대고 있습니다. 그죠? 색감도 이쁘게 여러분들 집에 다육이도 무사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세요. 뿅.